안녕하세요, 모자빌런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티미의 못말리는 수호천사의 대표적인 악역 중 하나인 안티 수호천사들에 대한 TMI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티 수호천사들은 티모스 시리즈에 등장하는 마법 생물의 일종으로 수호천사들과 비슷하지만 그 성질은 정반대되는 친구들입니다. 잠자리 날개와 황금색 왕관, 요술지팡이 등으로 전형적인 요정의 이미지를 띠는 수호천사들과 달리 안티 수호천사들은 검푸른 피부색에 빨간 눈, 박쥐 날개로 악마 혹은 뱀파이어 같은 이미지를 띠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소원을 들어주며 우주를 지키는 수호천사들과 달리 안티 수호천사들은 사악한 흑마법을 부리고 우주를 정복하려 듭니다. 안티란 이름에서 파악할 수 있듯 수호천사들과 완전 별개의 종족이 아니라 모든 수호천사마다 자신의 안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티빙키, 안티조르겐, 가장 비중이 높은 건 코스모와 완다에 해당하는 안티코스모와 안티완다입니다. 첫 번째로 설명할 TMI는 설정 변경에 관한 것입니다. 티모스는 옴니버스이기에 설정이 일관되지 않고 그때그때 변경되는 일이 잦는데요. 안티 수호천사는 그 정도가 좀 심한 편입니다. 당장 안티 코스모는 외동인 코스모가 장기를 이식받기 위해 찾아가기도 했는데 후속 시즌에선 코스모의 형이란 캐릭터가 나와 설정 충돌을 일으킨 적도 있습니다. 아무튼 안티 수호천사가 처음 나온 에피소드에서 얘들은 13일의 금요일을 명절로 둔 종족, 수백 년 동안 수호천사 감옥에 갇혀 있었음. 일반적인 눈으론 보지 못하고 특수한 안경을 써야 볼 수 있었습니다. 13일의 금요일마다 수호천사 감옥을 탈출해서 지구의 불행을 전해주는 게 업무이자 본능이죠. 하지만 두 번째로 등장한 에피소드에선 안경이 없어도 볼 수 있도록 바뀌었고요. 비행을 못하게 하는 죄수복을 입은 채 수감 생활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 등장한 지미 뉴트론 크로스오버에선 처음 나왔을 때 수감 방식으로 돌아가고 단체 탈옥을 또 했다가 모조리 체포당했는데요. 네 번째 등장인 아기 수호천사 소동에선 설정이 대거 변경되어 안티 수호천사 세계에서 자유롭게 살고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분명 수백 년간 갇혀 있었다는데 이 에피소드를 기점으로 마치 한 번도 투옥된 적 없다는 듯 대놓고 활개를 칩니다. 참고로 안티 코스모 성이 안티 수호천사 위원회 성으로 설정 변경되었다고 착각하는 경우도 있는데 둘은 디자인이 비슷하긴 하지만 별개의 성입니다. 두 번째로 설명할 TMI는 안티 수호천사들의 목적입니다. 초기 시즌에서 안티 수호천사들의 목적은 13일의 금요일에 사람들에게 불행을 전해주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지미 뉴트론 크로스오버에선 안티 코스모의 계획으로 지구의 자전을 멈춰 세상을 영원히 13일의 금요일에 묶어두기도 했죠. 하지만 중후반 시즌에선 목적이 우주정복으로 바뀌고 13일의 금요일은 비중이 줄어들었습니다. 안티팡의 탄생부턴 13일의 금요일은 이제 언급도 안되고 광우병, 종이에 벤 상처, 거미와 눈병 같은 일을 관장한다고 나옵니다. 요리법을 찾아라 편에선 또 설정이 변경되어 지구 어린이들을 누가 돌볼지 수호천사들과 매년마다 디저트 만들기 대결을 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수호천사 올림픽 편에서 안티코스모는 티미를 자기 아이로 만들려 하고 안티팡의 탄생에서 나온 안티 수호천사들의 마법 파워는 수호천사들과 달리 다 쓰러져가는 모양새였는데요. 이 시기에 나온 다른 에피소드에 따르면 수호천사들의 마법은 수호천사를 믿는 사람으로부터 나온다고 했으니 안티 수호천사들도 비슷할 것입니다.
중후반 시즌 설정을 종합해보면 안티코스모의 목적은 안티 수호천사들이 지구아이들의 소원을 들어주게 하고 안티 수호천사들을 믿는 사람들을 늘려 자신들의 파워를 부흥시키려던 것 같습니다. 후기 시즌에선 또 설정이 변경된 건지 나쁜 아이에게 안티 수호천사를 배정한다고 나옵니다. 이후 못말리는 수호천사 새로운 소원에선 수호천사가 아이 돌보는 걸 그만두면 규칙상 그 안티에 해당하는 자가 새 수호천사가 될 수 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페리가 대부와 다퉜을 때 아이랩이 대부에게 접근해서 새 수호천사가 되어줬는데요. 여기서 또 새 설정이 붙었는데 안티 수호천사의 흑마법은 규칙에 구애받지 않고 소원을 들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TMI는 마법 연출입니다. 안티 수호천사들은 검은별 지팡이로 마법을 부리는데요. 초기 시즌에선 마법을 부릴 때 수호천사들처럼 별이 황금빛으로 빛났지만 수호천사 올림픽 편부터 파란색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네 번째 TMI는 안티코스모의 이빨입니다. 처음 나왔을 때 안티코스모의 치열은 코스모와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에피소드부터는 드라큘라 백작처럼 두 개의 송곳니가 추가되었고요. 지미 뉴트론 크로스오버에서 날카로운 이빨로 바뀌었다가 이후엔 송곳니 두 개로 돌아와 계속 이게 유지되었습니다. 다만 작화의 차이는 있는데 본래 안티코스모의 이빨이 안쪽까지 다 나올 땐 요렇게 평범한 이빨 위로 송곳니가 겹친 것 같은 작화로 그려집니다. 하지만 안티코스모가 마지막으로 나오는 요리법을 찾아라에선 요렇게 송곳니와 이빨들이 이어진 듯한 작화로 그려집니다. 다섯 번째 TMI는 안티완다의 대사 비중입니다. 원래 안티완다는 등장하면 대사를 딱 두 번만 하는 규칙이 있었습니다. 첫 등장에선 자기소개 때 한 번, 티미에게 속았다고 한탄할 때 한 번, 두 번째 등장에선 죄수복 덕에 자기 몸매가 부각된다고 한 번, 안티코스모가 타이어 안에 숨어있다고 말할 때 한 번, 세 번째 등장에선 안티코스모가 자기를 구하러 오자 조르겐을 약올릴 때 한 번, 탈옥해서 티미를 만났을 때 한 번, 아기 수호천사 소동에선 대사가 없고요. 수호천사 올림픽 편에선 피자 소개할 때 한 번, 대보 타고 날아갈 때 한 번. 이 규칙은 안티팡의 탄생부터 깨지고 말이 많아집니다. 여섯 번째 TMI는 안티코스모와 안티완다의 말투입니다. 원화에서 이 둘은 원본들과 좀 다른 억양을 씁니다. 안티코스모는 고풍스런 영국 억양을,
Cupcake? Ignoramus! I'm a giant frosted scone!
안티완다는 미국 남부 억양을 굉장히 촌스럽게 구사합니다.
Oh, look! His first act of unbridled rage! Where's the Camry?
You ate that too, you ninny!
더빙판은 시기별로 묘사가 좀 다른데요. 초기 시즌에선 둘 다 좀 낮고 음흉한 톤으로 연기합니다.
안 됐지만 난 코스모가 아니야. 안티 코스모지. 난 코스모 같은 바보 멍청이가 아니라고.
이런, 속았네. 그 토끼 이빨 꼬마가 우리 수호천사 세계로 돌려보냈잖아.
하지만 중후반 시즌에선 안티코스모는 톤을 좀 많이 높여서 연기하고
안티 완다. 난 자기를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자긴 정말 너무 바보라니까.
그 심정 알지?
본래 완다와 다른 투로 연기한 안티 완다는 완다랑 똑같은 톤으로 연기합니다.
나 좀 봐. 쭉쭉빵빵한 패션 모델 언니들하고 똑같잖아.
그러다 후반 시즌에선 다시 초기의 연기 톤으로 돌아갔습니다.
끝났어, 안티 완다. 티미의 요리법으로 만든 브라우니를 대자연 부인이 한 입 먹기만 하면 돼. 그러면 지구 어린이들은 모두 우리 것이 된다고.
나도 어쩔 수가 없어. 아무리 먹어도 성에 차질 않는단 말이야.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TMI입니다. 못 말리는 수호천사 새로운 수원에서 안티 수호천사들이 첫 등장하는 건 펑도 그 부모도 아닙니다. 주인공 헤이즐이 어쩌다 수호천사가 되자 얘한테 해당하는 안티 수호천사인 리자가 만들어지는 게 첫 등장입니다. 이 에피소드에 따르면 안티 수호천사는 수호천사의 대적점으로서 존재하는데 그게 비단 순혈 수호천사뿐 아니라 마법이나 수원으로 수호천사가 된 이들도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말인즉슨 원작에서 잠시 수호천사가 된 적이 있는 팀이나 노먼도 안티 수호천사가 생겼을 거란 뜻입니다. 이쪽은 둘 다고 수호천사를 그만두지만 실사판 세계관에선 티미가 수호천사가 되는 게 결말이니 이 세계에선 안티 티미가 계속 존재하고 있겠네요. TMI를 7개로 맞춘 이유는 불행의 숫자 13에 대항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참신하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모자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